바쁜 일상 속에서는 종종 마음의 여유를 잃기 쉽습니다. 그러다 보면 조금만 자극을 받아도 쉽게 짜증이 날 수 있죠. 특히 주변 사람들이 내 기대대로 행동하지 않을 때 우리는 무심코 짜증을 내거나 비난하고 충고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런 행동이 반복되면 좋은 의도로 시작했더라도 결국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고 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좋은 말이라도 너무 많이 들으면 귀에 거슬리게 되는 법입니다. 하물며 짜증과 비난이 섞인 말이라면 상대방의 반감을 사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이는 서로의 성장을 저해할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원치 않는 갈등으로 이어지게 되죠. 특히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는 이러한 행위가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지도하고 싶은 마음이 강하지만 그 방식이 자칫 잘못 전달되면 자녀는 자신을 통제당하고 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은 자녀로 하여금 부모에 대한 반항심을 키울 수 있으며 이는 가족 간의 균열로 이어질 위험이 큽니다. 이는 마치 무법자가 일방통행을 하는 것처럼 아무런 배려도 없이 진행되는 것과 같습니다. 좋은 의도로 시작했다고 해도 상대방에게는 단지 스트레스일 뿐입니다. 배려 없이 이루어진 지적이나 충고는 상대방에게 예상치 못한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그 결과로는 불쾌감과 화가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불필요한 지적은 계속 이어지고 결과적으로는 불쾌감과 화만이 남게 됩니다. 결국 이는 원치 않는 다툼으로 얼룩지는 악순환을 낳게 되죠. 이러한 패턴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관계 전체의 문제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상대방의 성장을 방해하기보다는 그들을 온전히 바라보고 격려하는 태도입니다. 단순히 지시하거나 교훈을 주려는 마음이 아니라 따뜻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격려를 통해 우리는 서로의 진정한 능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서로의 잠재력을 인정하고 그것을 격려함으로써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긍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상대방의 발전을 위해 진정한 이해와 격려를 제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서로의 성장을 지원하며 나아가 가족 간이나 친구 간의 관계를 보다 깊고 의미 있는 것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맺는 것은 단순한 일상을 넘어서서 우리 모두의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또한 가정에서는 부모가 자녀를 지나치게 통제하려 하기보다는 그들의 독립심을 격려해야 합니다. 자녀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 시도할 때 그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부모에게도 중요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부모와 자녀는 서로에 대한 신뢰를 더욱 깊게 쌓아가고 이는 결국 자녀가 성인이 되어 독립적인 삶을 영위할 때 큰 자산이 됩니다. 친구 관계에서도 이러한 원칙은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 친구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단순히 해결책을 제시하기보다는 그들의 감정을 공감하고 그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진정한 친구의 역할입니다. 이런 태도는 친구 간의 유대를 강화시키고 서로가 삶의 중요한 순간마다 진정한 지지자가 되도록 만듭니다. 이렇듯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하는 것은 단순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 모두가 함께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서로에게 제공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선물 중 하나입니다. 서로의 성공을 기뻐하고 실패에서 서로를 북돋우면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더욱 강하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며 그것이 바로 인생에서 가장 큰 보람과 기쁨을 가져다주는 요소가 됩니다. 첫째, 가족끼리 돈 얘기는 절대 하지 마세요. 요즘 잘 나간다고 하거나 돈이 좀 생겼다고 하면 갑자기 주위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연락도 없던 친척이 연락을 하거나 가족의 지인을 통해 여러 사람들이 찾아오곤 합니다. 이들은 항상 좋은 정보를 제공한다며 무언가를 권유합니다. 평소에는 안부도 주고받지 않았고 별다른 인간관계도 없었지만 가족을 통해 돈이 좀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여기저기서 부탁을 하러 찾아옵니다. 이 부탁들은 영업을 권유하거나 투자를 해서 돈을 불려주겠다는 말이 대부분입니다. 이들은 부탁을 들어주지 않으면 가족이라면 가족 간에도 그 정도는 해줘야 하지 않냐고, 가족의 지인이라면 오래된 인연이라며 도와줄 것을 강요합니다. 한마디로 이들은 신뢰나 상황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돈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돈에 관련된 자랑은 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돈 이야기를 하는 순간 지금까지의 인간관계가 모두 어려워집니다. 내 돈인데 상대가 자기 돈처럼 여기며 짜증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내가 잘 나갈수록 이런 상황은 더욱 악화됩니다. 자랑할 의도가 아니었어도 돈을 잘 번다는 이야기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 의도 없이 수익을 말했다가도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주위에서는 돈을 나눠달라는 사람들이 생기고 가족들은 당신이 그들을 챙겨줄 것을 기대합니다. 어려운 일이 생겨 급히 돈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친구들도 갑자기 생겨납니다. 이로 인해 인간관계는 더욱 복잡해지고 상대가 실망할까봐 걱정하며 어떻게 거절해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진정한 친구라고 볼 수 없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이러한 사람들은 내 상황에 거의 관심이 없다는 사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잘 나갈 때 이득 좀 보겠다는 못된 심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잘 나갈 때는 친형제처럼 지내지만 내가 어려워지면 결코 도와주지 않습니다. 선을 크지 못하고 좋은 사람처럼 퍼주면 당시에는 잘 대해주기에 대접받는 느낌이 들지만 그 속으로는 질투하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그 돈이 내 돈이면 좋겠다는 욕심만 커지며 마음 한편으로는 상대가 망하기를 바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앞에서는 웃으며 좋은 말만 하지만 뒤돌아서서는 깎아내리기 일쑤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통장을 보여주거나 얼마를 벌었는지 자랑하지 마세요. 그 후 바뀔 인간관계를 감당할 자신이 없다면 지금의 돈 이야기가 상대의 욕심과 질투를 폭발시킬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물론 부모님이라면 자식이 아무리 큰 돈을 벌어도 자식의 고생을 더 눈여겨보기에 대부분의 부모님은 자식에게 큰 기대를 하지 않고 자식의 돈을 탐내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가까운 사이일수록 돈 거래에 신중하라고 당부하기도 합니다. 둘째, 생각 없이 말하지 마세요. 말을 쉽게 내뱉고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사람을 가볍게 보이게 만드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런 습관이 지속되면 사람들은 그 사람을 신뢰하지 않게 되고 그의 말은 아무리 맞는 말이라도 무시하게 됩니다. 의사소통은 인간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떤 말을 하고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사람들의 이미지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을 가볍게 내뱉는 사람들은 소통과 공감에서 문제가 생겨 주변 사람들에게 무시당할 가능성이 큽니다. 시험을 잘 못 봤다고 하는 상대에게 그게 뭐가 중요해라고 말하며 위로하려는 사람, 친구의 아들이 취업에 실패했는데도 자기 자식 자랑만 하는 사람, 친구가 고민 상담을 요청했는데 갑자기 배고파서 점심 메뉴를 묻는 사람 등 이런 행동들은 대화 상대에게 무례하고 모욕적으로 느껴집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상대의 반응과 상관없이 해맑게 말합니다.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생각하지 않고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하는 사람은 상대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우선합니다. 상황을 살피지 않고 떠오르는 대로 말하기 때문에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몇 번 만에 진절머리가 나기 쉽습니다. 이런 대화는 서로 자기 이야기만 하느라 실제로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혼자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능력이 있더라도 상대의 상황을 살피지 않고 자기 말만 하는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호감을 얻기 어렵습니다.
특히 생각 없이 한 말이 상대방의 아픈 부분을 건드렸다면 다시는 그 사람을 상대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말은 가치 없는 말로 치부되고 무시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상대방의 상황과 말하는 방식을 고려해야 합니다. 만일 자신이 이런 사람이라면 생각 없이 말하는 습관을 고쳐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소중한 사람들과 오래도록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고 무시당하는 일도 줄어들 것입니다. 셋째, 상대방에게 해결책을 제시하지 마세요. 때로는 해결책을 제시하려는 것이 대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길 원하며 해결책보다는 공감과 경청을 원할 때가 많습니다. 서둘러 대답하거나 해결책을 제시하려 하기보다 그저 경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간단한 진리를 간과합니다. 잘 듣는 것, 그것은 사랑의 한 형태이며 매우 소중한 선물 중 하나입니다. 우리 마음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으로 가득 차 있으면 상대방의 말을 진정으로 듣기 어렵습니다. 무분별한 대답은 적절하지 않을 수 있으며 오히려 대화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대답이 떠오르지 않을 때는 단순히 그렇군요라고 말하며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경청하다 보면 상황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그때 비로소 상황에 맞는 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의례적인 대답이나 부적절한 말은 소통을 방해할 뿐입니다. 때로는 침묵이 흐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아무 말 없이 현재 순간을 인식하며 조용히 있는 것도 좋습니다. 서로를 경청하고 공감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깊은 이해와 연결을 경험하게 됩니다. 대화는 단순히 말을 주고받는 것을 넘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존재를 인정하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일 때 우리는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고 서로에 대한 이해를 넓히며 마음의 평화를 찾게 됩니다. 이는 진정한 소통의 미학입니다. 대화는 단순히 정보를 교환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마음을 나누는 과정입니다. 이러한 소통을 통해 우리는 더 깊은 인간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필요로 하는 것은 종종 해결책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서로의 말을 경청할 때 우리는 더 깊이 연결되고 이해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대화 속에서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잊지 마세요. 넷째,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말을 절대 하지 마세요.
직접적인 비난보다 사람의 기분을 더 상하게 하고 복수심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남과의 비교입니다. 친구들 사이에서도 비교하는 것은 좋지 않지만 가족 구성원을 비교하는 것은 더욱 나쁜 행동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말을 들으면 그 사람이 누구든 성격이 좋든지 관계없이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게 됩니다. 이는 비참함을 느끼게 하고 때로는 복수심을 자극할 수도 있습니다. 비교당하는 사람은 마음의 상처를 받고 자존감이 떨어지며 자신의 발전 가능성을 잃게 됩니다. 비교는 종종 상대방의 의욕을 꺾고 무력감을 느끼게 합니다. 인생은 각자의 고유한 여정이며 우리는 각기 다른 경험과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사회를 풍요롭게 만들고 인간관계를 더욱 풍부하게 하는 축복입니다. 각자의 장점과 단점은 모두 다르기 때문에 남과의 비교는 공정하지 않으며 개인의 능력과 가치를 정확하게 평가할 수 없습니다. 비교해야 할 대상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입니다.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누군가 나를 비교하더라도 자신을 인정하고 자랑스러워하며 비교에 사로잡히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장점과 발전 가능성에 집중하여 개인적인 성장을 추구해야 합니다. 남과의 비교를 피하고 각자의 긍정적인 측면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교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남과의 비교를 피하고 자신만의 목표와 성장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정치 이야기는 피하세요. 사람들이 대화할 때 절대로 다루지 말아야 할 주제. 세 가지를 꼽으라면 대부분 돈, 정치, 종교를 언급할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정치 이야기는 가장 큰 갈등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다양한 정치적 갈등과 충돌을 겪어왔습니다. 정치란 국가와 사회의 운명을 좌우하는 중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주제입니다. 그러나 이 문제는 사람들의 신념, 가치관, 정치적 성향과 깊이 연관되어 있어 각자의 견해를 제시할 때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이러한 태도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정치적 견해에 대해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입장을 강하게 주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정치 이야기는 반드시 논쟁을 불러일으킵니다. 세상에 절대적으로 맞는 것은 없지만 정치 이야기가 시작되면 상대방의 정치 신념을 비난하고 자신이 지지하는 정당이 비난받으면 극도로 감정적이게 됩니다. 그래서 정치 이야기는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정치 이야기를 해야 한다면 대화 방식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자세를 가지며 갈등을 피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어떤 주제로 대화를 나누든 대화의 목적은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치와 같은 민감한 주제를 다룰 때는 상대방의 감정과 입장을 존중하며 적절한 타협과 배려를 통해 대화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를 할 자신이 없다면 애초에 그런 주제로 대화를 시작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침묵도 훌륭한 대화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어색한 순간을 피하려고 아무 말이나 하는 경향이 있지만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침묵도 의미 있는 대화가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말없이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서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침묵을 피하기 위해 무작정 말을 늘어놓는 것은 오히려 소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침묵은 진정한 이해와 공감을 위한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대화를 나누고 싶다면 때로는 말을 아끼고 침묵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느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영혼 없는 대화보다는 고요한 침묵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 만났을 때 일상적인 이야기들로 시간을 채우기보다는 함께 산책을 하거나 여행을 떠나는 것은 어떨까요? 말이 많지 않아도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편안한 침묵 속에서도 서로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우리에게 진정한 소통이 무엇인지 가르쳐 줍니다. 침묵 속의 대화는 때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감정과 생각을 전달해 줍니다. 따라서 침묵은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 간의 이해와 공감을 높여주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 누군가와 함께할 때는 굳이 말로만 소통하려 하지 말고 함께하는 침묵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느껴보세요. 이런 시간이 우리에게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전달해 줄 것입니다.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함께 있는 순간 자체를 즐기며 말 없이도 서로를 위해 할 수 있는 깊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소통의 시작입니다. 침묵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로써 우리는 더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쉽게 간과할 수 있는 중요한 대화의 원칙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가족과 돈 이야기하지 않기, 생각 없이 말하지 않기, 상대방에게 해결책을 강요하지 않기, 남과 비교하지 않기, 정치 이야기 피하기, 그리고 침묵도 좋은 대화임을 인지하기. 이 6가지 원칙을 통해 우리는 더 건강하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원칙들을 실천해 보세요. 서로의 존재를 존중하고 공감하는 대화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더 많은 유익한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